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오늘 주제는 신흥국 파티는 끝났다, 다시 미국에 집중할 때 라는 주제거든요. 근데 이 주제에 대해서 먼저 무슨 말인지부터 쉽게 설명을 드리고 가야겠죠. 먼저 신흥국 파티는 뭐라는 말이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신흥국 주식시장의 상승률이 이천이십 년처럼 미국 주식시장의 상승률보다 월등히 앞서가는 이 시기를 신흥국 파티라고 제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흥국 파티가 끝났다는 말은 신흥국 증시가 뭐 떨어지거나 폭락한다거나 그러는 말이냐? 자, 그건 아니고요. 전체적인 경기가 상승하는 구간에 신흥국도 그렇고 선진국도 그렇고 증시 상승률이 오를 수 있어요. 하지만은 이천이십 년처럼 신흥국의 증시 상승률이 월등히 앞서가는 그런 시기는 좀 끝나갈 가능성이 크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신흥국이면 우리나라도 포함되는가? 이 부분도 궁금하시죠? 아이엠에프 기준으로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에요. 그런데 금융에서는 우리나라는 신흥국으로 분류가 됩니다. 특히 이제 상당한 자금이 움직이는 엠에스시아이 지수 아시죠? 이 지수를 보시면 그림처럼 우리나라는 당당히 이머징 마켓, 그 안에 그리고 코리아 여기 있죠. <laughs> 이머징 마켓 인덱스에 소속이 되어 있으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머징 마켓 시장에서 글로벌 투자자들이 돈을 빼면 당연히 우리나라도 일정 비율만큼 돈이 빠지고 외국인 자금이 이탈하는 이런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서 간단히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대체 무엇 때문에 신흥국 주식시장의 파티가 끝나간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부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달러화 강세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물론 단기적이긴 하지만, 세 번째는 바이든의 정책은 돈을 무제한적으로 푸는 엠엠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신흥국에게는 장기적으로 근린 궁핍화 정책이 될 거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호재는 아니라는 거죠. 첫 번째, 미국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시작되고 있는데 과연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미 연준에서 이렇게 기준금리를 내렸다가 이렇게 올리는 걸 정상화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향후에 이제 기준금리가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정상화를 한다고 이천육 년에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었죠. 그럼 앞으로 오 퍼센트까지 원래 가야 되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그럼 얼마까지 올리냐? 이거는 핵심물가지수에 달려있거든요. 핵심물가지수가 뭐냐면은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물가가 어느 정도 올렸냐, 이 지수에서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농산물 가격을 뺀 그 나머지 물자들의 물가 지수를 말하고요. 그 지수가 전년 대비해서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그럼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대응을 하고, 이 퍼센트보다 낮다 그럼 기준금리를 내려서 대응을 합니다. 기준금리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미 연준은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대응한다. 요거만 일단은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지금 차트를 보면은 핵심 물가지수가 이 퍼센트를 넘어가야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할 텐데, 딱 봐도 당분간 올라갈까요? 기준금리를 올리는 시기는 진짜 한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몇 년이 걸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벌써부터 제가 왜 설레발을 치냐. 지금 미국 금융시장이 원자재부터 해가지고 미국 국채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손이죠. 얘가 정상화를 해주고 있다 이겁니다. 물론 바로 이전 영상을 보셨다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테지만 혹시라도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라면 무슨 개벽다기 같은 소리 하냐 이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쉽게 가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볼까요? 최근에 경기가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됐죠. 그리고 저금리가 지속되고 있고 또 미연준이 돈을 많이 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트를 보시면은 거의 한 십 년 동안 핵심 물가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를 넘지 못했어요. 왜 이렇게 십 년 동안 이 점 오도 넘기지 못하고 물가 상승률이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 학계도 그렇고 연준도 그렇고 명확한 이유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합리적인 주장들이 있어서 요거를 설명을 드리면, 첫째로 여러분 아마존, 알리바바, 쿠팡, 네이버 이런 거 자주 사용하시죠. 이런 온라인 유통업체들이 유통의 구조 자체를 바꾸었기 때문에 경기 회복에도 물가가 오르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 유통은 어떤 식이었냐, 공장에서 제품이 생산되면은 도매창고로 우선 가죠. 그리고 다시 소매점으로 가서 그 물건이 이제 우리에게 들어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도매, 소매 얘네들이 마진을 붙이는데 여기다가 운송비도 들고 창고 또는 뭐 점포, 운영비, 임대료 이런 것들이 계속 추가되는 구조죠. 특히 제품을 공장에서 도매, 소매 이렇게 계속 옮겨가야 되기 때문에 운송의 경우에는 기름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가와 밀접한 연관이 있고 인건비 또한 이렇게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기간에 크게 증가해서 제품 가격에 녹아 들어갔죠. 이렇게 유통구조가 복잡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사는 소비자 가격이 계속 상승을 했고요. 이것이 물가를 상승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였죠. 물론 유통이 전부 물가를 상승시킨 건 아니고 원자재 가격도 올라가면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올라가면서 또 물가를 올리는 것도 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중심의 유통구조로 변화하고 있죠. 공장에서 직접 아마존에다가 물건을 보내면은 뭐 에프비에이 뭐 이런 식이죠. 그러면은 아마존이 직접 전부 판매까지 다 해주거나 아니면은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를 직접 개설을 해서 여기다 물건을 올립니다. 공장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도매 총판에서도 직접 물건을 판매하죠. 이게 복잡한 운송 과정 필요 없이 바로 거의 다이렉트로 택배로 공장에서 소비자한테 바로 가는 거죠. 이렇게 유통의 혁신으로 유통 가격이 낮아지면 물가를 올리는 요인은 공장 출고 가격인 공장도 가격, 생산자 물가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마저도 해외 직구로 가격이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중국이나 미국에서 해외 구매를 하려면은 뭐 배대지라 그래서 배송 대행지 설정하고 여기서 물건 다시 보내고 굉장히 복잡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알리익스프레스 아니면 아마존에서 직접 우리한테 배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직구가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과거에는 무역상들이 기본 두 배, 세 배 이상 마진을 남겨 먹었는데 지금 이제 직접 구매를 많이 하게 되면서 가격이 두 배, 세 배 다운이 되는 거죠. 이렇게 유통이 변화하면서 발생하는 물가 하락 현상을 아마존 효과라고 부르고요. 이것 때문에 물가가 장기간 안 오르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죠. 굉장히 일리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물가가 오르지 않는 원인에 대해서 좀 괜찮은 주장이 뭐냐면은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품목 중에 금리나 경기에 따라 제품의 가격이 영향을 크게 받는 이런 제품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겁니다. 그림의 핵심 물가지수가 있으면 이걸 지수를 구성하는 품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품목 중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생수다 뭐 이러면은 이게 경기의 영향을 크게 안 받는다는 거죠. 가격이 거의 고정돼 있고, 그렇게 되면서 경기의 영향을 크게 안 타는 품목들이 점점 늘어났다, 이겁니다. 이게 바로 필립스 곡선이라는 건데요. 실업률이 낮아지면은 대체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높은 게 반비례 관계가 형성됐어요. 그리고 반대로 실업률이 높아지면 물가는 낮아졌겠죠. 고용을 많이 안 하고 수요가 많이 없다는 얘기니까. 얼마 전부터 이 필립스 곡선이 전혀 들어맞지 않는다는 거죠. 유통구조도 변하고 있고 경기의 상황을 크게 안 타는 이런 품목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자동화가 되면서 인건비의 영향을 이렇게 크게 받지 않는다, 이런 영향도 굉장히 크겠죠. 굉장히 일리가 있죠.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상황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 연준은 그냥 늘 하던 대로 이렇게 소비자 물가지수나 핵심 물가지수 이런 거 보고 왜 이렇게 물가가 안 오르지 하면서 돈 풀기를 계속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부동산 가격이나 원자재 가격, 아니면 주가만 오른다던가 이렇게 특정 자산들만 집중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임대료가 오르고 농산물 가격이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이렇게 하면서 생활비부터 해가지고 사업하기 점점 어려워지는, 그래서 미 연준이 이렇게 돈 풀기만 지속한다면 양극화만 지속시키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시대 흐름을 봐라, 이런 의견이 제기되고 있어요. 물론 연준 의원들이 굉장히 뛰어나죠. 그래서 이런 의견들이 그냥 있다 이거고요. 그런데 실제 국채 시장에서도 이런 의견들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국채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올해 미국 물가 상승률은 벌써 그림처럼 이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 부분 지난 영상에서 바로 자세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빨리 설명드릴게요. 지디피 갭이 플러스로 가면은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되는데 이게 한 올해 말쯤이면은 플러스로 간다, 이런 얘기가 많고, 오늘은 새로 하나 봐야 될 게 바로 원자재거든요. 이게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 핵심 물가라든가 소비자 물가 전체는 아직 크게 오르진 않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이렇게 특정한 품목들의 가격만 집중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겁니다. 역시 국제 유가도 보면은 그래도 꽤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은 생산자 물가가 오르겠죠. 한마디로 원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엔 이것이 돌고 돌아서 소비자 물가를 상승시키고 물가를 올리는데, 과거에는 이런 유통구조에서도 물가 반영이 됐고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효과가 나타나는데, 지금은 물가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요인들이 앞서 설명드린 대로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 소비자 물가가 상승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연준은 사실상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시대의 흐름을 놓치고 금리 인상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림처럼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이렇게 급등을 한 상태에서 쉽게 내려오지 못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주식시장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혹시 뭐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바로 전 영상 보시면은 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제가 영상 맨 마지막에 링크 넣어 드릴게요. 장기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은 대출금리도 따라서 올라가요. 그러면은 헤지펀드라든가 아니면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대출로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자금들이 신흥국에 투자가 됐는데 얘네들이 대출이자의 부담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 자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인덱스에서 자금이 이탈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아시아에 위치한 우리나라에서도 일정한 자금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laughs> 근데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 이 부분만 딱 듣고 나가지고 아, 그럼 우리나라 주식시장 앞으로 폭락한다는 거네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경기가 좋아지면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계속 올라요. 그런데 일부 외인 자금이 이런 이유로 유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난해 같았으면은 코스피가 이십 퍼센트 오를 거 올해는 뭐 십 퍼센트밖에 못 오르고 이렇게 악재 요인으로 작용을 할 내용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뭐 당장에 폭락한다 이게 아니고요. 어, 신흥국의 주식시장의 파티가 끝났다 이렇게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죠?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오르는지, 그리고 미국채 금리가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지켜보셔야 아, 외국인 자금이 신흥국에서 어느 정도 빠져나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어차피 이거 제가 모니터링 계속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 신흥국 파티가 끝나갈 가능성은 일시적인 달러 강세입니다. 그림 먼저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이 원달러 환율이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입니다. 딱 보면 아시겠지만 결국에 뭐 주식시장과 이 원달러 환율은 거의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는 지금 최근에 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원달러 환율도 이렇게 떨어지는 원화 강세가 일어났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반대로 솟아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달러가 강세가 돼가고 있다는 거죠. 일시적으로. 왜 그러냐면 중국 정부의 증시 과열이다, 뭐 아니면 긴축하겠다, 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주식시장이라든가 중국 위안화와 연동이 돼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하고, 또 미국채 금리 상승도 이유가 있었고, 환율이라는 거는 뭐 누구도 맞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은 향후 몇 개월간 달러화가 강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주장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도 다음 시간부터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 어쨌든 신흥국 주식시장이 파티가 끝났다고 보는 두 번째 요인 중에 하나가 단기적으로 한 몇 개월간이긴 하겠지만 달러화가 강세가 돼서 원달러 환율이 그림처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럼 아무래도 코스피가 쭉 상승하는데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부분입니다. 세 번째 근거는 바이든의 정책 있죠. 얼마 전에 일 점 구조 달러 돈 풀게 한다. 그래서 이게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굉장히 우리도 환호했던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사실상 이 선진국, 그러니까 기축통화 국가들은 돈을 거의 무제한으로 풀어도 괜찮다라는 이 엠엠티라는 현대 화폐 이론의 이론이 있는데, 바이든의 정책이 사실상 이 논리예요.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이 신흥국 또 다른 국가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아니라는 거죠. 일조 구천억 달러 부양안이 일단 하원을 통과했다는 얘기가 있었고, 상원도 곧 통과가 되겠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림은 미 연준이 보유한 이 미 국채 자산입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 여기서 일 점 구조 달러를 더 찍어내게 되면은 시중에서 만약에 이걸 소화시키려고 그러면은 미국채 금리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미 연준에서 상당 부분을 매수를 해줄 거예요. 그럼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순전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제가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림은 미국의 기준금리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준금리를 비교한 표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유럽 사람이라고 할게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자, 미국 정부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에 한 십 년 정도 어, 여러분이 가진 전 재산을 빌려줘야 된다. 물론 이자는 주는데 그런 상황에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미국 정부에다가 십 년 동안 전 재산을 빌려주실래요? 아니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에 십 년 동안 전 재산을 빌려주시겠습니까? 당연히 미국 정부에 돈을 빌려주겠죠. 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보단 당연히 미국이 훨씬 더 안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딱 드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주겠다 하는 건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국뽕이고 약간의 여튼 이게 상식적으로 미국이 훨씬 더 신용도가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기준금리라는 것도 어차피 돈을 빌려주고 받는 이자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이라면은 신용도가 더 높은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준금리가 당연히 높아야 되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최근을 보시면은 사실상 둘 다 제로금리에 가깝죠. 과거에 이렇게 많이 날 땐 삼 퍼센트 이상까지도 이렇게 난 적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미국 금리와 우리나라 금리가 이렇게 별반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까지 왔을까요? 원인은 바로 양적 완화 때문입니다. 미국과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무역을 하고 있는 나라 중에 어떤 나라가 이렇게 미친 듯이 돈을 풀어버리면은 처음엔 일단 환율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돈을 쫙 풀어버린 국가의 경우에는 환율이 절하되면서 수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수출이 잘 됩니다. 그래서 경제가 아주 좋아지죠. 반면에 상대편 국가들은 수출이 안 되고 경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그냥 두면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국가로 투자가 몰리죠. 그렇게 되면서 환율이 자연적으로 강세가 돼요. 균형 환율이라는 게 맞춰지거든요. 현실에서는 이런 자정작용도 일어나는데 근데 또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각국 정부 차원에서 금리를 가지고 대응을 하게 됩니다. 미국이 일단 돈을 풀면 우리나라 같은 교역 상대 국가들은 우리나라 수출로 먹고 사는데 수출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국가 경제가 죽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동일한 수준으로 돈을 풀어야 되죠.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기축통화 국가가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미국의 큐이 일, 이, 삼처럼 이게 무지막지한 이 원화를 우리가 찍어버리면은 이 원화의 가치가 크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무역을 하는 상대 국가들은 우리한테 금이나 달러 등으로 가져와라, 원화 못 받겠다 이러겠죠. 기축통화가 아닌 국가들은 미국 같은 이런 기축통화 국가가 돈을 거의 무제한으로 풀면은 마땅히 대응할 방법이 없어요. 그나마 대응할 수 있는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기준금리를 내려가지고 똑같이 시중 유동성을 풀어가지고 어떻게 환율 방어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동남아 신흥국가들 금리가 거의 선진국 금리와 거의 차이가 안 나게 이렇게 유사한 수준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었던 이런 원인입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제로금리라서 금리를 내릴 수도 없어요. 그럼 이제 미국이 돈 풀고 유럽이 돈 풀고 일본이 돈 풀면 우리나라 같은 이런 기축통화가 없는 신흥국들은 뭘로 대응을 해야 될까요? 그러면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만 좋은 거예요. 이 세 나라 빼고 나머지 국가들 같은 경우에 기축통화가 없는 국가들은 그냥 이 세 나라의 경제 위기를 같이 분담하는 꼴이 됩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미국 있고 브라질이 있고 아르헨티나 이 세 나라밖에 없다 그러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미국에서 식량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농사도 잘 안 되고 막 농사도 안 짓고 이러다 보니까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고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근데 미국은 지금 기축통화 국가예요. 그래서 미국이 갑자기 달러를 두 배를 막 찍어내가지고 브라질하고 아르헨티나의 농산물을 단기적으로 확 가져오는 계약을 맺어버립니다. 그래서 단기 대량 수입을 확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농산물 가격이 일시적으로 뚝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소강시키고 어, 경기를 그나마 과열해서 괜찮은 상태로 돌려놓죠. 그렇지만 아직도 뭐 농산물 가격이 비싸서 좀 힘든 상태가 지속되는데, 근데 문제는 미국의 농산물 사재기로 경제가 아주 멀쩡하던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농산물 가격도 급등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똑같이 연출이 됩니다. 이게 뭐냐? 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기축통화 국가가 해버리면 사실상 고통을 무역을 하고 있는 다른 국가들하고 그냥 셋이 혼자의 잘못을 셋이 같이 분담하는 꼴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린 궁피파 정책이라고 부릅니다. 거의 이해가 되시죠? 내가 만약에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는 미국이라든가 유럽 아니면 일본의 이제 국민이라면 뭐 당연히 적극적으로 찬성을 해야 되겠지만, 기축통화 국가가 아닌 뭐 우리나라 같은 자 우리 국민이라면 옆으로 이제 선진국의 고통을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던 우리가 분담해야 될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좀 냉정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경제 구조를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가 나중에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된다고 해도 나중에 이런 글로벌 경제 구조를 전부 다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나요? 아니면은 열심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가지고 나중에 미국 대통령이 됐다고 할게요. 미국 대통령이 되셔도 글로벌 이런 경제 구조는 아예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순응해서 그냥 어떻게 돈을 벌까 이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문제야 문제 이러고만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앞으로 기축통화 국가들은 중앙은행이 돈을 풀어서 자국 기업이 어려워지면 지금 이번 코로나 사태처럼 계속 살려낼 수 있는 막강한 치트키라 그러죠. 그런 치트키를 계속 쓸 겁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 기업들처럼 막 죽어나가면 한국은행이 돈 마음대로 막 찍어서 주기 쉬운가요? 아니죠. 이렇게 Modern Monetary Theory라는 이 현대 화폐 이론 엠엠티라고 하죠. 이게 현실화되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경제 환경이라면 앞으로 미국은 더욱더 안정적이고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겠죠. 그리고 신흥국은 중장기적으로 갈수록 더 투자하기 힘든 이런 투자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다이렉트로 시원하게 정리를 해드려야 돼요. 이런 거를 제가 안 해드렸거든요. 다 이해하시겠지 하고 안 해드렸더니 그러니까 댓글에 그래서 결론은 뭐 우리나라 주식 다 팔라는 거네, 뭐 우리나라 주식 폭락한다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엉뚱한 결론이 달려요. 그리고 또 그 댓글에 또 엄지척 좋아요 이게 막 엄청 많이 달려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의도도 절대 <laughs> 아닌데 혼자 이제 그런 상상을 하고 거기 동조한 사람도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다이렉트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중장기적으로 지금 글로벌 경제가 회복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포함해서 신흥국도 그렇고 미국 선진국도 그렇고 중장기적으로 주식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 년 보시면은 신흥국 주식시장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죠. 선진국보다 월등히 높았는데 올해부터 해가지고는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겁니다. 근거는 미국의 원자재 가격 상승, 뭐 국채 상승 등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달러가 회수되는 구간으로 달러 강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좀 있다. 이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 미 정부의 부양책, 이게 돈을 막대하게 풀어내는 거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신흥국은 그냥 고통을 분담하는 이런 차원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악재가 있기 때문에 그간에 신흥국의 주식시장이 굉장히 더 좋았고 투자 비중도 훨씬 많이 가져가셨다면은 지금부터는 비중을 조금 조금씩 미국이라든가 이런 선진국 주식시장으로 다시 이렇게 옮겨가야 될 그런 시점이다. 그래서 비중을 뭐 좀 더 선진국 쪽으로 더 많이 두어야 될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신흥국 다 팔고 미국으로 다 갈아타 이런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뭐 주식시장이 앞으로 떨어진다 폭락한다 이 부분이 아니라 그 주식 내에서 비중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제가 혼자 뇌피셜로 뭐 엉뚱한 얘기하고 거기에 또 동조하고 그러는 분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